오늘은 변기의 기본적인 설치 방법에 대해서 조금 안내를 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또 했습니다. 여기 보이는 게 이제 일반적인 수로 노출형 변기고요. 이렇게 수로가 다 보이고 정심 연결 볼트 구멍까지 다 보이는 변기고요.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수로는 보이지 않죠. 이렇게 감싸져 있고 아래쪽에 이제 이렇게 네, 정심 볼트 구멍이 있는 수로 밀폐형 혹은 침하형 변기라고 하는 제품이고요. 왜 이거를 하냐면은 이제 일반적인 요런 수로 노출형 변기, 요거는 이제 셀프로도 많이 하실 거예요. 뭐 저 요새는 저런 변기가 거의 대부분이지만 셀프로 이런 변기를 설치하실 때 이제 설치 방법을 조금 안내를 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이제 뭐 포인트가 될 거는 뭐냐면은 뭐 언제나 그렇죠. 변기는 처음부터 끝까지 정심만 잘하면은 기본은 갑니다. 어, 저런 이제 수로 노출형 변기들 설치하실 때 보통 매뉴얼이나 뭐 흔한 설치 방법으로는 뭐 이런 정심을 배관에 꽂아 놓고 이 위에 이제 변기를 올려라 라고 되어 있는데, 사실 요새는 이제 구, 굳이 그 방법대로 하실 필요는 없고요. 이제 조금 더 하자를 줄이기 위해서는 정심부터 변기에 체결을 하고 이런 식으로 정심부터 먼저 변기에 체결을 하고 볼트를 단단하게 조인 다음에 한 번에 이제 배관에 올리는 게 훨씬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 정심을 먼저 배관에 끼워 놓고 변기를 올릴 때는 조금 주의하셔야 될 사항이 몇 가지 있어요. 왜 그러냐면 이 변기의 뒤쪽 여기에 만나는 그 토수구 부분이, 토출구 부분이 이 생각보다 조금 넓거든요. 이게 뭐 좁은 변기들도 있기는 한데 대부분은 뭐 요거보다 비슷하거나 뭐 조금 작거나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된 변기들도 생각보다 상당히 넓습니다. 근데 이게 넓기 때문에 여기다가 조준을 제대로 딱 정가운데로 하지 않으면은 들어가다가 이렇게 씹혀요. 고무가 이렇게 씹혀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설치가 된다거나 이쪽으로 물도 셀 거고요. 냄새도 올라올 거고, 만약에 얘가 조금 더 아래로 내려가서 이런 식으로 걸렸다 그러면은 이제 휴지 같은 거 버리실 때마다 이쪽에 걸려요. 휴지가 걸려갖고 지속적으로 뭐 변기가 막혔다가 뚫렸다 막혔다 뚫렸다를 반복하는 그런 하자가 생길 수 있습니다. 요런 고무링이 씹히는 하자들은 정심을 먼저 변기 배관에 이렇게 고정을 해놓고 설치하면은 변기를 올릴 때 사실 볼 수가 없잖아요. 그러면은 뭐 잡아낼 수가 없는 하자기 때문에 요런 거는 뭐 미연에 방지를 하는 게 좋죠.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정심부터 변기에다가 결합을 한 뒤에 결합을 하고 이런 식으로 씹히는 게 없는지 눈으로 확인을 하신 다음에 볼트를 조여서 마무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정심을 설치할 때는 이제 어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. 일단은 변기에 연결하기 전에 하셔야 될 과정이지만 배관에 단단하게 들어가는지 확인을 먼저 하셔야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잘 안 빠질 정도로 이렇게 단단하게 들어가 있으면은 이제 베스트죠. 근데 일반적으로 이제 요 과정을 안 하시면 이게 헐거운지 뭐 단단한지 모르세요. 그렇게 되면은 이제 헐거울 경우에는 냄새가 올라오는 하자가 생길 수 있고, 뭐 단단해서 너무 안 들어간다 그러면 설치하실 때 애를 먹을 수도 있죠. 그러니까 요거는 한 번씩 변기에 결합하기 전에 배관에 끼워서 확인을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. 정심 사면은 요 정심 매뉴얼에 포장지에 적혀 있는 내용이에요. 이렇게 보시면 오 번에 플랜지 몸체에 오링이 올바르게 끼워져 있는지 확인한 후 배수관에 끼워 넣습니다. 오링에 윤활제, 실리콘, 오일 등을 바르고 삽입 시 쉽게 끼워 넣을 수 있으며 기밀성이 향상됩니다. 이렇게 <laughs> 이제 제조사 매뉴얼에서도 권장하는 아주 정석적인 방법이고요. 배관에 실리콘을 칠한다고 해서 얘가 뭐 나중에 안 떨어지거나 이런 게 아니고, 이거는 순전히 윤활유의 역할을 하는 실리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대로 넣을 때는 이제 잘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실리콘을 한번 발라서 이렇게 배관에 원활하게 들어가는지 한번 끼워 보신 다음에 시공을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이렇게 확인 과정을 한번 거치시는 거를 꼭 하셔야 돼요. 이거 안 하고 그냥 하시면 정심이 헐거운지 뭐 두꺼워서 안 들어가는지 뭐가 문제가 있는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끼웠다가 빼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그러면 이제 한번 시공하는 거를 좀 보여드릴게요. 자, 정심을 연결하실 때도 요 위에 살짝 한번, 이것도 접착을 위해서 하던 거라기보다는 요 토출부 여기에 매끄럽게 삽입되도록 하기 위해서 바르는 실리콘이라고 보시면 돼요. 역시나 윤활제의 역할입니다. 이것도 볼트를 최대한 손으로 꽉 조여주고, 그리고 미리 확인한 배관에 뭐 실리콘이 있지만 제가 한번 더 칠게요. 이렇게 윤활제 역할을 할 수 있는 실리콘을 한번 발라주고, 다음에 하부를 이렇게 구멍에 맞춰서 딱 올려주시면은 변기 무게 때문에 생각보다 쉽게 들어갑니다. 근데 이제 확인하셔야 될 거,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너무 헐거우면은 정심에다가 따로 두께 보강을 해주셔야 돼요. 그냥 쓰시면은 냄새가 발생할 여지가 충분히 있기 때문에 미리 한번 끼워 보시고 단단히 들어가는지 안 되는지 확인하고, 변기를 올릴 때도 올리고 나서 한 번 더 그런 걸 생각해 주시면은 아무래도 설치하고 나서 하자가 발생할 여지가 좀 줄어들겠죠. 그리고 여기는 사실 저희 지금 뭐 저희 매장에 만들어 놓은 공간이라 좀 구배가 그렇게 크진 않은데요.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수평을 안 잡았는데 앞에가 조금 높고요. 좌우 수평은 뭐 거의 가운데 맞았기 때문에 딱히 그렇게 뭐 수평을 많이 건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지만, 그래도 예시를 들어드리기 위해 제가 수평 잡는 모습을 조금 보여드릴게요. 앞이 높으니까 뒤쪽에 스페이스를 하나 고여주시고, 하나 더 들어가야겠네요. 그리고 앞쪽도 완전히 달라붙으면 시멘트가 너무 얇아지기 때문에 하나 조금 고여가지고 살짝 단차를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앞뒤 수평은 맞췄고요. 앞뒤 수평은 지금 가운데로 맞았죠. 좌우는 아까도 맞고 있었지만 지금 상태에서는 이제 조금 틀어졌네요. 왼쪽 아래에 스페이스를 고여서 살짝 높여주면 또 수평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지금 하나 넣으니까 예, 가운데 맞았죠? 그러면 이제 반대쪽에도 마찬가지로 적당한 공간을 찾아서 하나 딱 넣어주면은 이제 좌우 앞뒤는 고정이 된 상태고요. 이 상태에서 이제 흔들리지 않게 하려면 이렇게 요 대각선들, 앞쪽 대각선, 뒤쪽 대각선 두 개 해서 총 여덟 군데 정도 수평을 딱 잡아주시면은 변기에 시멘트를 바르지 않아도 변기는 움직이지 않습니다. 그리고 그 움직이지 않게 되기 위해서는 일 차적으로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정심의 단단한 결합, 그게 제일 중요해요.
이런 식으로 독이 바깥으로 튀어나오지 않게 안으로 드러나, 들어갈 수 있도록 딱 넣어주시고, 뒤쪽도 두 개, 그리고 반대쪽 대각선도 하나, 하나 반 정도 넣으면은 딱 될 것 같네요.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손으로 조였던 요 정심 볼트를 이렇게 연장으로 한 번씩 더 조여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조여 주시고 이쪽도 조여 주시고, 이렇게 되면 이렇게 수평 가운데, 좌우 수평 가운데 맞았고 앞뒤 수평 이렇게 맞았고. 근데 이게 수평계도 백 퍼센트 믿으시면 안 되는 게, 수평계를 믿으면 안 되는 게 아니라 도기가 완전히 평평할 거라고 믿으시면 안 돼요. 요게 도기가 말 그대로 도자기이기 때문에 수율이 조금씩 달라서 뭐 여기가 더 높게 나올 수도 있고 앞쪽이 좌우가 조금 단차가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완전 수평계만 보고 딱 맞추시기보다는 어느 정도 눈대중으로 이제 약간 감으로 이제 휘었는지 안 휘었는지 기울어졌는지 그것도 조금 판단을 하셔가지고 수평계를 기반으로 수평을 잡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요거 같은 경우도 도기가 지금 앞쪽이 살짝 높아요. 네. 이렇게 수평을 잡고 나서 이제 해보셔야 될 게, 이렇게 손으로 귀퉁이를 눌러봐서 변기가 흔들리지 않는지 한 번씩 이렇게 눌러갖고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. 이 상태에서 이제 들썩거리고 움직이면은 정심이 너무 헐겁다거나 아니면은 뭐 수평 잡을 때 조금 어딘가 불안정하다거나 뭐 그런 게 있는 거니까 한 번 더 점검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. 이제 물탱크 조립입니다. 요거는 뭐 부속 사시면 안에 매뉴얼도 들어있고 제가 뭐 따로 말하지 않아도 유튜브에 뭐 워낙 동영상들이 많아서 요거는 그냥 빨리빨리 보여드릴게요.
조립이 다 됐고 이제 이렇게 물탱크에 올리시면 됩니다. 뭐 부속 조립이야 뭐 천천히 꼼꼼하게만 잘 조이시면 되고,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요 각도예요. 요렇게 뭐 요 볼탑이라고 하죠. 요거랑 스위치랑 레버랑 마개랑 간섭이 안 되는 위치로 이렇게 조립을 잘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그리고 지금처럼 이제 끈이 너무 팽팽하게 연결되면은 마개가 완전 닫히지 않아서 물이 셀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한 칸 정도 조절을 해서 살짝 늘어지게 이렇게 끼워 주시면은 안정적인 조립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요 밑에 고정 볼트랑 요 사이펀 뒷부분이랑 간섭 안 되게, 여기 얘가 이제 요 기둥이 요 위로 올라타면은 물이 셀 수가 있어요. 요런 거만 조심해 주시면은 뭐 크게 어렵지 않으니까 요거는 간단하고요. 그리고 고압호스 연결해서 물 정상적으로 공급되는지 확인하시면 일단은 뭐 설치는 끝입니다. 이제 시멘트 마감만 하면 되죠. 마감만 하면 되고, 그리고 설치하고 해보셔야 되는 게, 이렇게 집에서는 휴지 좀 넣고 몇 번 내려 보세요. 열다섯 칸에서 스무 칸 정도, 네, 이렇게 내려갖고 문제없이 잘 내려가는지 테스트 한번 해보시고 마감까지 하면은 이제 설치는 끝이 납니다. 어, 이게 지금 저희 제가 설치했던 것처럼 이렇게 정석적인 아주 진짜 완벽하게 평범한 현장에서는 설치가 뭐 누구나 할 수 있을 정도로 쉽습니다. 하지만 그렇지 않아요. 대부분 <laughs> 변기 배관이 이제 뭐 밑으로 파묻혀 있는 경우도 있고, 아니면 아예 뭐 위로 막 불뚝 솟아 있는 경우도 있고, 그리고 뭐 칠십오 밀리미터 배관을 해놓은 집도 있고, 편심을 써야 되는 집도 있고, 뭐 요렇게 있는데, 이런 변수들이 생기면은 이제 조금 당황을 하실 수가 있죠. 뭐 충분히 숙지를 하고 뭐 하시면은 뭐 그 부분도 하실 수는 있겠지만 생각처럼 그렇게 또 간단하진 않습니다. 근데 그래도 제대로 하실 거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심 연결부터 확실하게 하셔야지 조금이라도 수월하게 변기 설치 완료를 할 수 있으니까 요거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나중에 혹시라도 설치하시게 되면은 기억해 두셨다가 잘 써먹으시면 좋겠고요.
그래서 결론은 설치 전에 플랜지 한번 결합되는 것만 확인해 봐도 변기 설치 하자는 대부분 줄일 수 있다. 이게 포인트고요. 이거는 뭐 셀프로 하시는 분들 뿐만이 아니라 집에 뭐 변기 시공자를 불렀다고 해도 요거 안 하시는 분들이 태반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요거만 이제 캐치하고 계셔도 아, 변기 설치가 잘 되겠구나 안 되겠구나 뭐 그 정도는 아실 수 있고요. 마찬가지로 마감도 이쁘게 나오기 위해선 결국 이 플랜지부터 시작이에요. 얘가 변기를 단단히 잡아줘야 변기가 흔들리지 않고 단단하게 바닥이 고정이 되고, 그 상태에서 시멘트로 마감을 하든 뭐 실리콘으로 하든, 보통은 시멘트를 많이 하지만 예, 시-, 시멘트로 마감을 했을 때 정심이 변기를 단단히 잡아주고 수평을 잡아서 변기가 흔들리지 않게 해놓은 다음에 시멘트를 바르는 게 포인트입니다.